이제 저희가 부엌 공사를 하려고 해요. 그래서 아저씨가 지금 보고 계시죠? 이 요리 같은 경우에는 할아버지 집에서 해요. 여기는 이제 공간이 없어가지고 부엌도 따로 없고요. 그래서 좀 공간을 만들려고 해요. 싱크대도 설치하고 여기 이제 벽을 세워가지고요. 벽을 막아가지고 여기까지 해서 좀 부엌 공간을 만들까 해요. 이게 아저씨께서 다 해주시는 게 아니에요. 저희가 아저씨가 뭐 이것저것 필요하다 하면요, 저희가 직접 가서 뭐 사거나 주문을 해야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아저씨께서 뭐가 필요한지 지금 말씀을 해주세요. 뭐 문도 저희가 사와야 하고요. 다 저희가 따로 사야 합니다. 뭐 여기서 주문할 수 있는 건 뭐 시멘트나 벽돌 같은 경우에는 아저씨가 주문하시는데 여기서 못 구하는 거는 또 저희가 다 사러 가야죠, 직접. 어떻게든 되겠지.
ข้างนี้ก็เป็นกระจกข้างนี้ก็เป็นประตูเลี่ยนนี่นะอยู่บ้านทั้งนั้นอยู่บ้านผมก็ลงอยู่
2층 화장실도 좀 바꾸려고 해요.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여기가 2층이에요. 2층인데 1층이 이래요. 그래서 여기 집을 지금 리모델링 하고 있죠. 그래서 왔다 갔다 뭐 밤에 잠 오는데 비몽사몽으로 1층에 내려갔다가 괜히 다칠 수도 있고, 이것도 거리가 꽤나 되거든요. 그래서 여기 옆에 이렇게 하면 테라스가 나오고요. 여기 밖에 2층 화장실이 있는데 1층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급할 때 또 2층 화장실 써야 한다고 해서 또 여기도 타일 깔고 하려고요. 사실 이 화장실 저는 없애고 싶거든요. 왜냐하면 여기 경치가 진짜 예뻐요. 경치가 이뻐가지고 사실 2층 저희 방 리모델링 하고 있는 방 안에서 밖에 보면 경치 진짜 예쁜데 사실 여기 요 화장실이 경치를 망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좀 없애면 좋은데 이미 만들어 놓은 것도 없애고 뭐 하고 하면 또 이게 큰 공사가 될 것 같아요. 진짜 그거는 집 새로 지어야지. 여기가 미호집이죠. 봐요. 미호집은 창문 공사를 끝냈어요. 진짜 예뻐요. 미호집 안에 보면 방충망도 있죠. 항상 미호가 저희보다 더 빨라요. 시멘트를 주문했거든요. 뭐 1시간도 안 돼서 바로 오시네요. 엄청 빠르다. 아저씨 환영합니다. 여기에요, 여기. 아저씨. 우와, 이건 뭐야? 최신식이야? 오, 내려간다. 오.
샌디 많이 많이 빨리. 샌디야, 여기 고양이 똥 없다. 새거다 새거. 새모래다. <laughs> 부엌 공사 1일차입니다. 벽돌도 많이 왔고 바로 다음날 작업하고 계시죠. 지금 모습 기억하세요. 지금 부엌 공사하기 전이에요. 이 모습도 이제 마지막이니까 좀 담아놔야겠다. 짠, 저희 시골집. 근데 여기 이렇게 생기면 조금 답답할 것 같긴 한데, 그쵸, 풍경이 안 보이니까 그래도 편의를 위해서 부엌 시설하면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나노의 자재점입니다. 없는 게 없어요. 뭐야? 아, 변기야? 2층에 달 변기. 변기 자기야, 이거 합쳐진 거 안 좋다. 따로따로 된 거 써라. 이거 합쳐진 거 안 좋아.
เอาไว้ให้
화장실 이런 거 이쁜데? 이쁘다 자기야.
จริงเหรอ เอาไว้ให้ซู อา
왜냐면 수아 그래. 수아 좋아할 것 같은데?
จริงเหรอ เอาจริงนะ
괜찮아. 수아를 위해서라면 내가 저것도 할 수 있다.
อันนี้เอาปลอนะน้องเอาอันนี้ห้ากองเจ้า โอป้าไม่มีแคบ
크랩 없어? 어허. 아, 이게 창문집이구나, 여기가. 아, 밤에는 항상 문 닫아서 몰랐는데 엄청 많네. 자, 오빠들은 엄청 많네.
오빠 우리 거 2층.
우리 거 어디? 아, 이거야?
Maybe tomorrow 아니면 이튼.
아, 이거 우리 거, 우리 거.
อันนี้ประตู
요 아저씨께서 이제 담당하십니다. <laughs> 누나랑. 근데 뭐 무슨 일이야? 뭐 파시나? 뭐야 이거?
ย้าย จนเอามาจนไก่โอ้ยปุ่นก็มีเจ้า
몰라. 갑자기 일하시다가 생선 사시는데요, 갑자기.
จอยจอยจอยเอาจี้ห้องทิ้งอย่าไปกินต้นน้ำพริกเดี๋ยวโปกโปกโปกหลังฮิตไม่ได้กิน
장사 잘 된다. 우리도 한 마리 먹게.
พอของห้องนั้นนะ แค่너무 커요?
응? 창문?
มันไม่สาวนะ
<laughs> 잠시만, 창문 너무 큰 거 아니야?
นี่เลื่อนเลื่อน
นี่สองบ้านใช่ไหมนี่ก่อน นี่มือนี่แล้วพอ
โอ้แม่นเออ
그 다음에 여기 미장도 한번 해야 하고, 여기도 벽돌 쌓고 문 달아야 하고요. 그리고 지붕도 해야 하고요. 지붕도 해야 하고, 그 다음에 타일 깔고, 이제 여기 안에 좀 싱크대 깔고 수도 연결하고 하면 끝날 것 같아요, 저희는.
저희가 직접 타일 가게를 찾아온 이유가요, 재고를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재고도 확인할 겸 직접 왔어요. 뭐 이거 주세요 저거 주세요 하면 항상 재고가 없대요. 그래서 있는 거 중에 한번 보러 왔어요. 난외에서 가장 큰 타일집이에요.
อยู่เครียดเยอะ
탐마이.
ไม่มีรถเถอะ โตแล้วก็แพ้ไม่ผีแรกเลย
<laughs> 되게, 아니면 자기야, 오빠 운전할까?
เฮ้ย
왜?
เนี่ยกระจกตรงนี้ตะกี้มันโคตร เป็นอะไร เป็นอะไรอ่ะ
왜? 왜? 오이, 왜 그래?
พี่เซนดี้
왜 그래?
여기 동전 있어.
동전이 왜 거기 있어?
เซนดี้นั่น ไม่ใส่ตัวนี้ตัวนี้ตัวมันเหมือนเอาออกให้มาเลยแก้ได้ด้วย แล้วก็ตกลง เซนดี้ ทางเซนดี้นู่น
<laughs> 아, 동전 왜 이렇게 많아? 아니, 와.
ได้แล้ว แน่ อุ้ยตอนเอาลงมันบ่คูดเห็นเหรอ เราไม่ขูดเราตีไว้ 우리 자동차 fix 때 우리 have to use 샌디 자전거.
빼지네 이거. 오케이.
เหลืออีกหนึ่งอันแต่ดีนี่หาทำมากเลยนะ อย่างนี้ สวัสดีค่ะก่อนสวัสดีค่ ะ
아빠. 여러분들, 저희가 2층 리모델링을 어느 정도 했거든요. 한번 어느 정도 했는지 보여드리러 갈게요. 저희 신혼집
หลับตาสิ
럭셔리 집을 소개합니다.
ว้าว 누구지? เมียจี้เมียปัง
여러분들, 오늘 아침에 공사 완료했습니다. 드디어 기다린 지 일주일 만에 창문이 도착했어요. 저희 맞춤형 창문이죠. 이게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희 집에 있는 창문 사이즈를 직접 재셔가지고요, 길이까지 다 똑같이 만드신다고 시간이 되게 오래 걸렸다 하시더라고요. 벌레랑 또 이게 규격이 안 맞아서 뭐 구멍도 송송 뚫렸어요. 또 에어컨도 만약에 단다고 하면 또 효율도 안 나올 것 같고, 그래서 저희가 창문을 바꾸려고 합니다. 짠. 난리야 난리. 아, 그래도 최근에 결혼식을 끝내놔서 다행이지, 뭐 결혼식 하랴, 또 임신한 아내 챙기랴, 또 리모델링 하랴, 오일이도 많이 힘들고 <laughs> 저도 이것저것 또 편집도 해야 하고 방송도 해야 하니까 지금 시간이 너무 빨리 가요.
여기가 저희 방이고 여기가 이제 장모님 방. 원래 여기가 장모님이 쓰셨는데 저희 아기 키우라고 좀 큰 방 내놓으셨죠. 여기가 저희 2층 테라스인데 여기 창문 한 개 다 하고 있죠 지금. 사실 여기 창문 크게 하는 건 좋은데 이게 항상 걸리죠. 여기 이게 항상 걸려요. 여기 뒤에 옥수수 밭도 있고요. 엄청 이쁘거든요 풍경이. 봐요. 이 풍경을 볼 수 있습니다. 오일이랑 저랑도 벌써 4년 차예요. 결혼 4년 차인데 제대로 된 집도 없었고, 이것도 사실 리모델링 한 거고 시골집이지만 그래도 이게 어딥니까? 집 없다가 집 생긴다는 게. <laughs> 법적으로 저희 집은 아니지만요. 저희 같은 경우에는 수아가 한 1, 2년? 길어봤자 한 3년 정도? 어린이집 갈 나이가 되면요, 좀 시내 쪽으로 가서 교육에 신경을 써주려고 해요. 사실 여기에 그렇게 오래는 안 있을 거라서 크게 많이 투자는 안 해도 되거든요. 오일이도 항상 여기 너무 많이 투자하는 거 아니냐고, 이 집에. 왜냐하면 우리도 어차피 갈 건데 리모델링 하랴, 리모델링이 또 끝이 아니잖아요. 또 인테리어 하는 비용도 만만치 않을 건데, 그래도 여기 인테리어 해두면 나중에 시골, 그쵸, 수아도 커서 시골에 또 놀러 오고 싶기도 하고 또 지내기에도 되게 편하니까 장모님도 한 번씩 시골 오실 때, 그쵸, 이 방 쓰도 되고 같이 괜찮은 것 같아요.
ใหญ่มาก오빠.
근데 창문 진짜 크다.
오빠, 오빠, I think 여기 집 여기 다 버려야 해. Then 우리 good view.
한번 보시죠. 어때요?
ขนาดนี้คนของกันแล้วน่ะ
창문만 바꿔도 엄청 세련돼 보이죠?
อุ้ย오빠ใหญ่มากถึงมันถึงว่าทำไมมันแพง
한쪽 이렇게 해야 되고 문도 이렇게 잘 되죠? 봐요, 봐요. 와, 좋다. 이제 좀 한국 같다. 태국에 있으면 항상 문을 이렇게 열고 이렇게 닫고 구멍도 다 뚫리고 되게 안 좋았는데 이제 좀 한국 스타일 같네요. 하고 문도 다 방충망을 설치했어요, 저희가.
สวยนะ แต่ว่าเดี๋ยวทาสีห้องเดี๋ยวปังอันนี้สวยกว่า เป็นอย่างนี้ อันนี้ห้องออยปังเป็นอย่างนี้
아, 맞네.
ใช่
벽이 좀 이것저것 손봐야 할 게 많네요.
นี่ไงว้าววิว good view ว้าว
샤이. <laughs> 미오 땡 마이다이 타 미오 땡 어스케이크.
เบรกเหรอ ไม่มี
미오 걸을 때마다 쿵쿵거려. 이거 부서지는 거 아니야?
ไม่มีเลยจังโอ้ไม่มี